네, 안녕하세요. 오지연입니다. 오늘은 어, 제가 그냥 집을 또 지으려고 이렇게 바꿔서 크리로 해서 이제 돌아다녀 봤는데 좀 더러운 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뭔 더러운 물이지? 이러면서 계속 좋은 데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돌아다녔는데 엔피씨 마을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뭐 같이 엔피씨 마을을 둘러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러면 바로 시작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. 네, 여기는 떨어지면 쉽게 올라올 수가 없고요. 이렇게 하지만 그리고 여기로 갈 수는 없습니다. 이렇게 있어요. 편하게 갈 수 있고. 그 다음 이렇게 집이 있는데 저는 특별히 이런 집, 이런 집이 좀 좋더라고요. 이야기 나누고 계시네요. 사귀나요? 웬 부부? 같이 사나봐요. 네, 그 다음 이렇게 강도 있고요. 오, 강도 있는데 지금 엔피씨 마을에는 이런 사람들이 좀 많이 살아요. 보시다시피 강물이 엔피씨 마을에는 좀 많고요. 여기는 텃밭이에요. 텃밭은 이렇게 가운데 물을 틀어놔줘야지 좋은데 저는 안에 있잖아요. 저는 이럴 때 캐줘야 돼요. 이런 걸 캐줘야 되는데. 다음 씨앗으로. 그런데 이건 아직 안 익은 거고 이게 제일 좋은 자연 세 개 다르죠? 네, 그 다음 여기는 나무가 좀 있어서 캐, 캐면서 놀아도 좀 좋을 듯 합니다. 이따가 만들고 요 저는 요런 거, 요런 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할 수 있을지 모르. 이게 울타리로 했더라고요. 보니까 울타리가 전 주황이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? 음, 음! 여기 카펫이 있어요.
어, 이거 뭐지? 뭐지? 갈색. 아, 네, 갈색만 되나봐요. 오, 제가 처음으로 만든 건데 그래도 멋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아주 대장간이 있는데 대장간 찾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엔피씨 마을이 아주 깔끔하게 있고요. 그 다음 나무들이 너무 많아요. 이렇게 더러운 물이 있었어요. 그래서 깨끗한 데가 이제 점점 보이길래 이렇게 가다 보니까 엔피씨 마을이 보인 거죠. 엔피씨 마을은 집 찾다가 좀 많이 나왔어요. 저도 좀 많이 나왔고요. 원래는 안 나오는데 엔피씨 마을이 필요할 때는 나와요. 안 나와요. 근데 엔피씨 마을이 필요할 때는 안 나오는데 엔피씨 마을이 안 필요할 때는 안 나옵니다. 여기는 좀 산, 돌산? 돌산? 다칠 것 같아. 여기서 떨어지. 근데 여기에도 동물이 좀 산다는 게 좀 신기하고요. 여기에 폭파가 됐었던 곳인 것 같긴 해요. 네, 그렇다면 여기 하늘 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어, 댓글도 달아서 저한테 추천 몇 개 해주시면 제가 할 수 있는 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, 그렇다면 안녕!